안녕하세요. 셰프진입니다. 야구, 일본 야구랑 한국 야구만 지금 분석을 해드리고, 축구는 제가 지금 아직까지 데이터가 감이 안 잡히는 상태라 조금 지켜보고 하겠습니다. 자, 주니치 대 한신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주니치 승으로 보겠습니다. 자, 니혼햄 대 소프트뱅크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219, 150 배당을 받았는데요. 이 경기 역배를 한번 예상해 봅니다. 니혼햄 프렌승 역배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. 자, 지바롯데 대 라쿠텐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라쿠텐 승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LG 대 키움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154 211 배당을 받았는데요. 이 경기는 키움 프렌승 역배 보겠습니다. 자, 신세계 대 롯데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이 경기 참 모험을 한번 해야 됩니다. 그래서 롯데 프렌승 역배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삼성 대 한화 경기입니다. 127, 297 배당을 받았습니다. 이 경기는 당연히 삼성승 마연승이겠죠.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. 근데 127 배당이니까 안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NC 대 KT 경기입니다. 226, 147 배당을 받았습니다. 당연히 NC, KT가 이겨야 되는 게 맞는 상황인데요. 저는 이 경기 역배 보겠습니다. NC 프렌승, 그리고 승까지 보겠습니다. 자, 기아 대 두산 경기입니다. 160, 201, 221, 149 배당을 받았습니다. 이 경기는 두산, 이거 애매한데, 이 경기도. 이 경기는 그냥 패스할게요. 이 경기는 패스하겠습니다. 기아가 승이 맞는데 두산도 이길지 모른다고 나옵니다. 그래서 양방 한번 가볼까요? 기아승 그리고 두산 프렌승. 네, 그냥 두산 프렌승 가겠습니다. 자, 요코하마 대 야쿠르트 경기입니다. 1801, 186, 171 배당을 받았습니다. 이 경기는 야쿠르트 승도 괜찮은데 불안한 경기가 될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야쿠승 보겠습니다. 자, 히로시마 대 요미우리 경기입니다. 183, 173 배당을 받았는데요. 이 경기는 요미우리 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참고 잘 하셔가지고 건승하시고, 저는 또 괜찮은 경기가 있고 하면 축구도 감이 잡히고 하면 댓글로 남겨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